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hift 달리기 스크립트를 적용했을 때 Shift Lock, Shift 달리기 키가 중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Shift Lock 키를 컨트롤 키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View에서 Explorer 창을 켜줍니다. Property 창은 필요 없고요. 이 상태로 테스트를 해줍니다. 스크립트를 하나 불러와야 돼요. 플레이한 상태에서 Explorer 창에 Starter Player를 찾아주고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해서 Starter Player 스크립트를 찾아줍니다. 여기서 화살표를 누르면 플레이어 모듈이라는 스크립트가 있어요. 컨트롤 C 키로 복사를 해주고 Stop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플레이를 정지한 상태에서 Starter Player를 찾아주고 그리고 Starter Player 스크립트를 찾아줍니다. 여기서 아까 복사한 스크립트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오른쪽 키를 클릭해서 세 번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여기서 플레이어 모듈을 한번 열어주세요. 그런 다음 카메라 모듈도 열어줍니다. 그러면 Mouse Lock Controller라고 스크립트가 하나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그리고 28번 줄을 보면 이렇게 left shift 그리고 right shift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명령을 바꿔주고 41번 줄도 똑같이 바꿔주시면 돼요. Left shift를 지워주고 여기에 left control을 적어줍니다. 적다 보면 이렇게 자동 완성 기능이 뜨게 됩니다. 여기 위에 left control을 눌러주면 자동으로 글자가 완성되게 되고요. 키를 한 가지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여기 Right Shift를 지우고 하나 더 써주면 됩니다. 키보드에 있는 알파벳은 전부 다 됩니다. 저는 F라고 하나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넣고 싶은 게 3개라면 이렇게 쉼표를 하나 적고 띄워줍니다. 그런 다음 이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넣어줍니다. 그리고 키를 또 다른 것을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키를 다 정해주셨으면 41번 줄도 똑같이 바꿔줘야 합니다. Left Control 복사를 해서 여기 붙여넣어 주시고요. 두 번째 키 F도 복사해서 붙여넣어 줍니다. 키가 더 많으면 쉼표를 해서 띄우지 말고 알파벳을 몇 개 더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키가 하나라면 쉼표까지 지우고 이 키 하나만 놔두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F까지죠. 여기까지 다 설정을 하셨다면 스크립트 X를 클릭 후 플레이를 클릭합니다. 설정에서 Shift Lock이 ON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한 후 이렇게 컨트롤이나 자신이 선택한 키를 눌러봅니다. 여러분은 안 보이겠지만 저는 컨트롤하고 아까 설정했던 F까지 정상 작동을 하고요. 만약에 작동이 안 된다면 키에 철자가 맞는지 다시 확인하고 숫자나 특수 문자는 적용을 할 수 없으니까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